나라를 지켜야 되는 수장들, 어? 장군들, 사령관들, 특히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방첩사령관, 대한민국의 정말 최고의 이 안보를 지키는 이 수장을 다 잡아넣었다라는 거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북한 김정은이, 중국 시진핑이 좋아하겠죠. 자네들이 전면전을 펼쳐도 솔직히 따놓고 얘기해서 대한민국의 이 수도를 지키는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방첩사령관, 국방장관 이런 요인을 납치, 암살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근데 이 이재명이나 민주당 놈들이 아주 그냥 작심을 하고 김정은의 지령을 받았는지 내부에서 그냥 국회를 장악한 놈들이 나라를 지켜야 되는 사령관들을 다 감금을 시켜놔버렸단 말이야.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청장, 서울청장을 다 긴급 체포를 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안 벌어질 수가 없죠. 이런 의심을 안 할 수가 없고. 근데 지금 보시면 얘네들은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팩트가 없어요. 지금 검찰이 공소장에, 이런 공소장에 적시를 했다라는 거야. 근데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랬다시피 팔 년이 지난 지금 다 이제 팩트가 드러나, 진실이 드러났지만 다 거짓. 한동훈의 조작 날조. 정말 중학생이 보더라도 어이가 없는 수준의 조작들이 다 들통이 났잖아요. 근데 그 수준의 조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막히는 거야. 똑같은 수법을 또 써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우리가 업그레이드가 돼 있죠. 외려 반격을 하는데 정상적인 고발도 아니고 고소를 하게 되면 이게 무고죄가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이 중형에 처해질 수 있는데 왜 고소를 하겠습니까? 근데 민주당 놈들은 고소도 아니고 고발만 해요. 그게 또 차이점이고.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당황을 한 거예요. 우리의 그 역공에. 그러니까 얘네들도 맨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거는 법에 위배된 걸 아닌 걸 자꾸 허위사실 유포하고 명예훼손을 하고 잘못된 법치를 무너뜨리고 헌법을 무너뜨리다 보니까 공격을 하잖아. 법대로. 고소를 했다는 건 그만큼 팩트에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쟤네들은 고발 해봐야 아니면 협박 아가리로 고발 조치하겠다. 추미애 유튜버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대해서 그게 정당하다라고 아가리 터는 놈들 다 때려잡겠다. 이게 뭐 북한이냐? 해 임마. <laughs> 법조계에선 현직 대통령 체포를 위한 증거와 진술이 충분히 확보가 됐다. 웃긴 게 이게 지금 이 언론 기사들만 보면은 법조계에 따르면, 응? 법조계에선 그러면 언 놈이야? 얘기를 해봐. 좀 이름을 니네들이 홍길동이냐? 어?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을 내 이름을 이름도 못 거론 못하고 맨날 그러잖아 애들. 뭐 복수의 누구누구 뭐 이런 거. 법조계에선 현직 대통령 체포를 위한 증거와 진술이 충분히 확보됐다. 내놓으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무슨 신주단지냐? 집에다 꿀단지 못 줘놓듯이 증거를 내밀고 임마 얘기를 하란 말이야. 어디다 숨겨놓고 아가리로만 털고 자빠졌어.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렇잖아요.
지금 뭐 사령관이 나와가지고 뭐 전, 전직 사령관이 나왔고 무슨 얘기했다. 이거요, 박근혜 대통령도 똑같아요. 청와대 사람도 몇 명 모가지 딱 잡고 특검에 한 번만 끌려 나왔다 하면 진술이 바뀌어요. 어? 이진우 수방사, 어, 수방사령관 수감 중, 지금 수감 중이죠. 수방사령관 등에게 전화를 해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직후에 어, 현장을 지휘하던 이진우 수도방위 사령관 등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말을 했대요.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아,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이런 지시를 했다. 맘만 먹으면 못합니까? 할 수 있죠. 병력을 그만큼 좀 많이 투입하고 백구십 마리 다 끌어당길 수 있지. 안 했잖아. 거기서 난동 부린 놈들이 누구야? 민노총하고 임마 그 이재명 지지자들, 소딸인지 개딸인지 그것들이 계엄군 군인들 총 뺏고 어? 위력에 의한 특수폭행하고 니네들이 임마 어? 내란을 저질러 놨잖아. 근데 무슨 총을 쏴서라도, 그러니까 이런 사람 하나 목덜미 잡아놓고 박근혜 대통령처럼 얘를 국회에 세워가지고 얘 아가리에서 나오는 얘기, 그러면 수도방위 사령관이 간첩이었던지 김병진이처럼 육군 대장이라는 놈이 지 선후배가 다 죄 없이 수감이 돼갖고 감금이 돼 있는데 벌거덩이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런 게 어떻게 육군 대장을 하냐고. 민주당 그 의원이라는 김병진이라는 놈. 나는 한 쓰리스타 될 줄 알았어. 육군 대장이었어. 그런 놈이 육군을 지휘하는 수장이었으니 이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나라가 이렇게 반국가 세력에 의해서, 종북 세력에 의해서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데 거기에 불을 붙이고 기름을 뿌리고 있어요. 이 김병준이라, 김병진이라는 놈은. 수도방위 사령관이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이렇게 지시한 혐의를 검찰이 김 전 장관, 김용현 장관 공소장에 적시를 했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이, 여러분이, 여러분들 들어도 얼마나 이거 어이가 없어요. 아무런 증거가 없어. 그냥 이재누라는 수방사령관 하나 끄집어내놨고 뭐 하나 꼬투리 잡아갖고 너 이걸로 감옥 살래 아니면 조금 살고 나올래. 아, 예전에 다 그렇게 다 감면받고 나왔잖아. 응? 지금 대통령실에 있는 정호성이라든지 어? 안종범이라든지 등등등 이런, 이런 허위 진술, 증거도 없는 진술을 가지고 뭐 녹취록이라도 있으면 내가 말을 해. 말을 할 수가 없죠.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한 뭐 녹취록이라 이거 없어. 그냥 무슨 꼬투리가 잡혔는지 모르겠지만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아갈에서 나오는 진술만으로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똑같습니다. 싱크로율이. 그 지시한 혐의를 검찰이 김용현 국방장관의 공소장에 적은 게 그게 증거래요. 그리고 관련 메모? 내가 얘기했잖아요. 안종범의 수첩도 두 건이었다고. 내 영상을 보시라고. 팩트니까. 국민들이 봤을 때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끄집어내리기 위해서 구속시키기 위한 깔맞춤 수첩이 두 건이 존재했다. 하나는 원래 안종범이라는 놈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진짜 업무를 하달받고 업무 수첩, 그건 업무 수첩이야. 근데 그거를 탄핵정국 때 특검에 제시했다면 그게 죄가 되겠습니까? 더 상을 줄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거는 딱 빼놓고 그 제시한 그 시기에 안종범의 또 다른 수첩을 날조로 막 깔맞춤으로 맞춰서 그걸 제출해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공표를 하고 그걸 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시킨 거죠. 그 짓거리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 무슨 메모? 뭐 이진우 그 수도사령관이 쓴 메모? 언제 쓴 건데? 언제 쓴 건데? 뭐 하나 뻔짜예요. 이거 또 검찰이 날조한 겁니다. 태블릿 피씨 최태원, 나 고소한 최태원이라는 놈하고 한동훈이라는 놈, 김영철이라는 놈하고 원래 원본 계약서를 옆에 옮겨줬고 말이야. 어? 수십 가지가 다 틀리고 누락되고 말이야. 적지 말아야 될 거 적고, 그 에이디비 프로그램 집어넣어갖고 포렌식 안 되게 나오지 않게 하려고 불법을 저지르고 한동훈처럼. 이게 지금 검찰이라고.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요 놈들이 그런 놈들이에요. 똑같잖아 하는 짓거리가. 무슨 메모? 안종모 수첩이야? 이것도? 이런 덕 빠진 놈들아. 이거 그 안종모 수첩 얘가 얘가 제출한 이미 제출한 조작된 메모, 그러니까 그게 증거라는 거야. 어? 안종모의 두 번째 수첩처럼. 그리고 이놈의 아가리에서 나온 진술, 허위 진술, 이게 충분히 증거와 진술이 확보됐다고 언론에 이렇게 뿌려 제끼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란 선동이죠, 여러분. 자, 체포영장, 체포영장 발부 결정은 이순영이라는 부장판사, 예, 사법연수원 이십팔 기 이 사람이 맡은 것 같은데, 너는 대가리 깨질 준비해라. 지금 보면은 민주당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직무집행 정지가 됐을 뿐 헌법이 부여한 그 대통령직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고, 대통령을 당연히 경호하는 경호처는 어떠한 세력도 못 들어오게 막을 겁니다. 이거를 뚫으려면 민주당 이놈들이 계엄을 해. 폭동을 일으켜. 음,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처럼 혁명을 한번 해보란 말이야. 아니 얘네들은 박정희 대통령하고 안 맞지. 박정희 대통령은 혁명을 해가지고 본인의 이득은 하나도 챙기지 않으면서 국가를 잘 살게 해놨죠. 음. 푸틴하고 유-, 저기 박정희 대통령은 틀리죠. 푸틴은 이제 지가 독재라면서 다 지 사유화를 시켰고, 박정희 대통령은 아프리카보다도 못 사는 나라를 산업화를 통해서 국민을 배부르게 만들게 하고 나라를 이렇게 선진국 반열에 만들어 놓은 위대한 지도자죠. 그리고 자기는 사유화를 시키지 않았어. 그러니까 지금도 대기업들이 굴러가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셔도. 그래서 아무튼 이 지금 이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서 윤석열 대통령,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다라는 거는요, 매우 매우 부당하고 불법이다. 어, 그리고 요건에도 맞지 않다. 그래서 이거는 한마디로 불법 수사에 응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응하지 않은 거예요. 법을 모릅니까? 여기 대통령법 십구 조에 보시더라도요, 경호처는 부득이한 상황 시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 음? 거기 뭐 기관단총도 있을 거예요. 경호 임무 수행을 위해 합리적인 수준의 무기를 사용 가능하다. 왜 내가 기관단총이라고 얘기하냐면, 예전에 문재인 때 얼마나 지인제가 많으면 이 새끼가 시장에 어디 갔잖아요. 경호가, 경호원이 기관단총을 방아쇠에다 손을 딱 이렇게 걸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통령 경호법에 의하면 부득이한 상황은 다 수 있다는 거지. 뭐 그런 일은 벌어나지, 벌어지진 않겠지만, 그런 용기가 있으면 해봐, 이 새끼들아. 어?